자, 이번 문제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을 물어봤죠. 이런 문제는 우리가 n을 무한대로 미리 보내버리면 더 쉽습니다. n을 무한대로 미리 보내면 이것이 어디로 가냐면 이것이 무한대분의 이가 되니까 영으로 가겠죠. 그럼 우리는 이제 면적을 구할 때 x제곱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x제곱, 현재 이렇게 생긴 이 부분의 면적만 우리가 구하면 되는 것이죠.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둘러싸인 면적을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이렇게 구하는 거죠. 면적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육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승으로 풀면 끝나는 것이죠. 사실은 이제 a 대신에 여기서 이제 둘 다 이 차니까 a 마이너스 a 다시 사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 공식을 이용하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가 여기랑 두 개를 구하면 되겠죠. x제곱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x제곱이 되는 거니까 이엑스제곱은 이가, 이가 되어서 x는 뿔마일 나오겠죠. 마이너스 일과 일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러면 정답은 이제 나왔습니다. 육분의 a 마이너스 a 다시는 이제 하나가 일이고 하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가 되겠고요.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일 더하기 일 되겠네요. 삼승 이렇게 돼가지고 삼분의 팔 이렇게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정답 오 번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공식을 이용하면 편하겠죠. 이 공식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이게 에이엑스제곱으로 시작하고 이것이 에이 엑스제곱으로 시작하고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가 됐을 때 이 둘러싸인 면적을 구하는 공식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이용하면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정답 오 번 되겠습니다.